포항 스틸러스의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강현무 골키퍼가 출전을 하게 되고요. 백포라인 구축되어 있습니다. 심상민, 김광석, 하창래, 김용환 선수가 선발 출장합니다. 중원에 다섯 명의 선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송민규, 이수빈, 심동훈, 최영준, 완델손이 선발 출장합니다. 최전방에 허용준 선수가 자리를 잡겠습니다. 상위 스플릿 진출을 노리고 있는 포항 스틸러스, 그리고 강등권 탈출을 바라는 제주 유나이티드의 경기가 지금 막 출발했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십구 삼십일 라운드 포항 스틸러스와 제주 유나이티드, 화면 왼쪽에 위치하고 있는 포항 스틸러스, 화면 오른쪽에 하얀색 유니폼의 제주 유나이티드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끌고 들어갑니다.
잘 돌아섰어요. 완델손.
완델손 쪽으로 찔러줍니다. 완델손 이어받았습니다. 완델손. 자, 뒤쪽에 김용환 선수가 있는데요. 일단 완델손. 자, 멈춰서서 접근에 들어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낮게 깔아서 허용준 다시 이어받고 들어와서 때립니다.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일단 완델손 선수의 패스를 받아서 허용준 선수도 한 차례 슈팅을 시도를 했습니다.
예.
뭐 기존에 이제 김동호 선수를 제외하고는 뭐 좀 포백, 포백에 있어서는 좀 조직력에 있어서는 경기를 좀 치를수록 호흡을 좀 맞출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심동훈, 완델손 열렸어요.
잘 밀어줬습니다. 완델손 이어받았습니다.
완델손!
슈팅! 떠올랐습니다. 심동훈이 박스 안쪽까지 들어와서 완델손에게 연결해줬는데요.
본인이 좋아하는 왼발이 아닌 일단 오른발로서 한 차례 또 슈팅을 시도를 하고 있네요.
예. <laughs> 예.
확실히 왼, 왼발보단 오른발에 슈팅 찬스가 걸리다 보니까 좀 어설펐던 그런 오른발 슈팅 장면 한 차례 나왔습니다.
정확한 패스가 전달이 됐습니다. 자, 앞쪽으로 이어주고 뒤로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걸려 넘어졌는데요. 반칙 아니었습니다. 경기 진행되고 있고 한 번에 넘어왔습니다.
잘 들어왔어요. 허용준.
예, 허용준 이어받고 박스 안쪽에 수비 두 명 있습니다. 자, 접어놓고 들어오는 선수를 찾고 있는데요. 뒤쪽으로 멀리 빼줬습니다.
심동훈.
심동훈 접고, 자, 심동훈 슈팅까지는 가지 못하고 있어요. 돌아서면서 반대편으로 김용환 올라와 있습니다. 김용환 찍어줍니다. 골키퍼 나와 있고 다시 잡았습니다.
살아있어요.
심동훈 슛!
심동훈.
벗어났습니다. 살짝 옆으로 벗어났습니다.
심동훈 선수가 이 슈팅 전에 처음에 볼이 들어왔을 때 오른발로 좀 결정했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남는데, 최영준 선수의 장점이라면 이제 이런 부분이죠. 이제 볼 쪽에 상대 공격 줄기를 잘 차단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근호가 이어받았습니다. 자, 중앙 쪽으로 멀리 빼줬습니다. 윤빛가람 낮게 깔아주고 수비 볼 차단, 옆쪽 흘렀어요. 슛! 떠올랐습니다.
뭐 안현범 선수도 스피드를 활용한 측면 돌파가 장점이지만 뭐 슈팅 능력도 있는 선수니까 안현범 선수도 흘러나온 볼 오른발로 한 차례 슈팅을 시도를 했습니다.
예. 자, 코너킥 휘어져 나갑니다. 헤더! 아, 방향 꺾였어요. 겨우 막아냈습니다. 오승훈 골키퍼. 간신히 막아냈던 오승훈이었습니다.
완델손의 날카로운 코너킥을 김광석의 방향을 돌려놨는데 여기서 김지훈의 몸에 맞고 자책골로 연결될 뻔한 볼을 오승훈이 건져냈습니다.
예, 완전히 역모션에 걸렸던 오승훈 골키퍼였거든요. 가까스로 쳐냈습니다.
자, 서진수 선수가 오늘 이근호 선수와 투톱으로 출전을 했는데 전반전에 좀 이렇다 할 활약이 없었는데 일찌감치 첫 번째 교체 카드로 마그노를 투입을 시키고 있습니다.
예.
상대 공격 템포가 사 초 내지 오 초만 늦어져도 일단 열 명의 선수가 하프라인 밑에 내려와서 일단 진을 치고 있습니다.
예, 뭐 그러다 보니까 제주 선수들이 앞쪽으로 쉽게 전진을 하지 못하고 있고요. 이근호 이어받았습니다.
잘 들어왔어요, 이근호.
이근호. 자, 이근호가 뒤로 빼놨습니다. 먼 거리에서 왼발로. 너무나 높게 떠오르고 말았습니다. 정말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일정이죠. 경기를 치르고 지금 이틀을 쉬고 삼 일째 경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전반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십구 삼십일 라운드 포항 스틸러스와 제주 유나이티드, 나름대로 치열한 공방을 벌였던 두 팀이었는데 두 팀 모두 득점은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정확히 오십 대 오십이었어요. 이번 시즌 전반전에 넣었던 득점과 후반전에 넣었던 득점이 똑같았습니다. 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두 팀 진영 바꿔서 화면 왼쪽 하얀색 유니폼의 제주 유나이티드, 화면 오른쪽 포항 스틸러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등진 상태 두 명의 수비가 에워쌉니다. 김용환 선수가 달라붙는 과정이었고요. 왼쪽으로 볼이 쳐졌습니다. 찔러주는 패스. 측면에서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헤더 떠올랐습니다.
이근호!
이근호. 좋은 기회 한 번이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이근호 선수도 여기서 너무 안일하게 본인 스스로가 헤딩을 시, 시도를 할 때 이미 득점이라는 안일한 생각 때문에 아, 득점을 연결시키지 못하면서 경기는 그대로 영 대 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너무나 좋은 기회였는데요. 오늘 경기 들어서 제주의 가장 좋은 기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사구오나 선수가 지금 들어갔어요. 그리고 김성주가 빠졌습니다.
김성주 선수를 빼고 일단 스트라이커 포지션에서 오사고나 선수를 투입을 시켰습니다.
예. 예.
스트라이커 포지션에 있어서 포항도 허용준 선수를 빼고 일단 중심에서 득점을 올릴 수 있는 일류첸코 선수를 첫 번째 교체 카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김용환. 다시 완델손. 김용환이 재빨리 완델손에게 찔러줬습니다.
좋아요, 빠졌어요. 완델손.
완델손 야, 꺾어놓고 스피드 활용합니다. 잘 들어왔어요.
심동훈, 심동훈!
슛! 아, 벗어났습니다. 수비 맞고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결국 포항이 찬스를 만들어내는 것도 완델손의 발끝에서 빠져들어간 심동훈. 심동훈 선수도 노터치 턴 이후에 슈팅까지 시도를 했는데
심동훈. 왼쪽에 심상민. 측면에 완델손 터치라인 앞쪽에서 접고 들어갑니다.
완델손 빠졌어요.
예. 잘 벗겨내고 완델손 계속 파고 들어와서 올라왔어요. 반대편 헤더 들어갔어요. 일류첸코의 헤더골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포항입니다.
완델손의 왼쪽 측면에서 세 선수를 끌어낸 이후에 정확한 크로스, 정확한 크로스를 일류첸코 선수가 거의 안녕하세요 하듯이 내려찍으면서 오늘 경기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교체 투입된 일류첸코 선수가 헤더골을 터뜨리면서 오늘 경기를 리드하는 포항입니다. 완델손의 멋진 돌파에 이은 크로스, 그리고 헤더로 마무리를 지었던 와, 어, 일류첸코였습니다.
높이 싸움에서 일류첸코가 김지훈 선수를 완전히 찍어내면서 선취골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예,
완델손 선수가 측면에서 두 선수를 일단 제쳐내니까 중앙 수비수인 김동우 선수가 끌려 나왔고 날카로운 크로스 이후에 어, 김기동 감독의 액션을 정말 리얼하게 끌어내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열렸어요. 마그노.
마그노, 김용환의 좋은 수비였습니다. 이근호가 따라붙습니다. 자, 하지만 신동훈 선수가 빠른 스피드를 활용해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오른쪽에 완델손 자, 접어넣고 다시 신동훈, 앞쪽에 공간이 조금 열리고 있습니다.
공격 숫자 많아요.
예, 왼쪽을 봤습니다.
송민규,
송민규 들어와 있고 짧게 완델손, 완델손 막아냈습니다.
완델손, 완델손!
오승훈 골키퍼.
제주의 미드필드가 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공간을 포항이 빠른 공격 이후에 송민규의 패스를 완델손, 완델손이 힘들이지 않고 코스를 노리는 슈팅을 시도했는데 오승훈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예, 윤빛가람과 이창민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치라면 강한 슈팅보단 코스를 노리는 슈팅이 더 효율적인 그런 위치가 됐습니다.
예, 윤빛가람 오른발 막혔습니다. 강현무 골키퍼 가슴에 그대로 안겼습니다.
사실 좀 강한 슈팅보단 코스를 노리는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 강현무가 예측을 잘 했네요.
예,
오사고나 선수도 지금 강력한 피지컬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더 상대 수비와 싸워주면서 이 볼들에 대한 경합 과정을 계속해서 좀 펼쳐줄 필요가 있겠네요.
예, 완델손 선수가 아, 지금 대퇴 이두근 쪽이 좀 부상인 것 같은데요.
오른쪽 지금 허벅지 쪽을 부여잡으면서 본인 스스로가 볼을 터치라인 밖으로 내보냈는데
예, 일단은 완델손 선수는 카트에 실려 나갔고요. 팔로세비치 선수가 아, 투입이 됐습니다. 올해 유월부터 아, 포항에 임대로 뛰게 된 팔로세비치 선수고요. 신동훈, 자, 중앙 쪽으로, 예, 자, 공격 많습니다.
잘 끊었어요. 오서거나
왼쪽으로 잘 밀어넣었어요. 앞쪽에 열리고 있어요.
윤일록, 윤일록
윤일록 슛! 막혔습니다. 강현무 골키퍼.
더욱더 전진하기보단 직선 패스를 받아서 여기서 좀 코스를 노리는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 강현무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예. 자, 마그노 쪽 심상민이 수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좋아요.
잘 찔러줬어요.
안현범, 윤일록 빠졌어요.
빠른 스피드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윤일록
윤일록. 자, 윤일록 슛! 아, 막아냈습니다. 강현무 골키퍼.
아, 강현무 골키퍼의 빠르고도 과감한 판단이었습니다. 쉴 새 없이 몰아붙이고 있는 제주입니다. 길게 뽑아줍니다. 오사구원아 또 한번 머리로 떨어뜨려줍니다. 이광혁 뒤로 내립니다. 다시 안쪽 들어왔죠.
겠어요.
접고 잘 들어왔습니다.
윤일록 좋아요. 윤일록, 윤일록!
슛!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또 한 번의 기회는 이어집니다. 역시 박스 안쪽입니다. 슛! 이번에도 막혔습니다. 하지만 공격 기회 살아있습니다. 안현범, 심상민이 가로막습니다. 자리를 잡고 있는 포항입니다.
떠나서는 완델손 선수가 최적화된 역습에 대해서 완델손 선수가 빠졌으니까 공격으로 나서기보다
예. 중거리 슈팅 벗어났습니다. 오사구원호의 강력한 왼발 슈팅.
그렇죠. 순간적으로 간결한 패스 받은 이후에 터닝 슈팅으로 한 차례 슈팅을 시도를 했습니다.
예.
슈팅력이 있는 선수니까 골문이 열리고 자신이 있으면 슈팅이 시도가 돼야 성공인지 실패인지 나타날 수 있으니까 이 전 장면에서는 윤일록 선수가 개인 능력으로 돌파한 이후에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 강현무 선수가 자세가 무너지지 않으면서 선방을 했습니다.
예. 예. 김용환. 일류첸코 뒤쪽 팔로세비치 이어받았습니다.
맞았어요.
일류첸코!
일류첸코, 일류첸코!
일류첸코!
골!
들어갔습니다. 일류첸코! 오늘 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는 일류첸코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발로세비치의 킬 패스를 이어받아서 깔끔한 킬러의 모습으로 일류첸코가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경기에 쐐기를 박는 일류첸코의 두 번째 골이었습니다.
이 두 선수에 대한 제어를 하지 못하면서 아 여기서 완전 킬 패스가 들어왔네요.
예.
정확하게 여기서도 오승훈 골키퍼를 앞에 두고 깔끔한 마무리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오늘만 두 골을 터뜨리는 일류첸코 선수가 시즌 리그 오 호 골과 육 호 골까지 오늘 이렇게 두 골을 몰아치고 있는 일류첸코입니다.
이 득점은 거의 승부에 결정 지을 수 있는 추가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일류첸코의 가족들도 지금 상당히 좋아하고 있고요. 권순영을 통과해서 김동우까지 전달이 됐습니다. 김동우 자, 뒷공간 쪽으로 찔러주는 패스 마그노.
잘 들어왔어요. 마그노.
마그노가 걸려 넘어졌습니다. 어, 찍었어요.
어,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마그노 선수가 수비수를 영리하게 등에 업으면서 파울을 일단 이끌어냈습니다.
예, 글쎄요. 이것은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심동훈 선수와 엇갈리는 장면 속에서 퍼스트터치를 수비수 앞쪽으로 해냈고 본인 스스로가 일단 넘어지는 동작은 있었는데
예.
윤일록에게 피케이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다가갑니다. 윤일록 슛! 들어갔습니다. 가운데로 차넣었습니다. 한 골을 만회하고 있는 제주 유나이티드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자, 아직 시간 남아있어요. 윤일록 선수가 일단 만회골이 나왔기 때문에 제주로서는 이제 수비 대한 부분이 아니라 공격적으로 계속해서 좀 쏟아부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주어지고 있는 가운데 경기 종료됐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십구 삼십일 라운드 포항 스틸러스와 제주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 이 대 일로 포항이 제주를 물리쳤습니다.